안녕하세요, 친입니다. 제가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도 운동하고 왔거든요. 배가 너무 고파서 집에 있는 남은 재료랑 제가 금방 마트에서 대패 삼겹살을 사왔는데 그거 이용해가지고 콩나물 불고기를 바로 해먹겠습니다. 그런데 낙지가 지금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낙지도 사와서 이것까지 넣은 다음에 콩나물 낙지 불고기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준비 딱딱딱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양념장. 먼저 냄비에다가 콩나물을 올려주세요. 그다음엔 양파. 다이어트 할 때는 채소를 많이 먹어야 돼요. 엄청 많네요. 근데 어차피 이것들은 다 숨 죽으면은 진짜 이거 한 3분의 1로도 줄어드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냥 냄비에 올려놓고 천천히 익혀주시면은 콩나물 불고기 완성입니다. 진짜 간단하죠? 이제 바로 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냄비에 무언가를 넣고 끓일 때 지켜보고 있으면 더 안 끓는다고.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이 딱 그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편집해서 좋은 것만 보십시오.
지금 이제 물을 하나도 안 넣었는데 물이 이만큼 나왔거든요. 이게 전부 다 채소랑 고기랑 뭐 낙지 이런 데서 수분이 빠져나온 건데 이거를 이제 양념장이랑 충분히 어우러지게 살짝 졸여가지고 계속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된 것 같거든요. 불 엄청 약불로 켜놓은 다음에 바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팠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진짜 엄청 많은데 많아 보여도 먹다 보면 금방이에요. 이따가 운동 같이 하는 친구도 이거 한번 먹어보겠다고 온다고 했거든요. 메뉴가 죽이거든요. 제가 정말 잘 먹는데 맛 표현은 소질이 잘 없어가지고 그래도 이건 진짜 너무너무 간단하잖아요. 영상에서 봤다시피 솔직히 막말로 이거 준비하는데 한 5분도 안 걸리고 그냥 냄비 올려놓고 그 참을성만 있으시면은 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단 말이죠. 집에서 꼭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서 먹으면은 너무 힘드니까 정리해서 앉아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시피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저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